올라! 스페인어를 더 쉽고 재밌게 시원스쿨 스페인어 쌤 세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페인어를 처음 공부해야 되는데 도대체 뭐부터 시작해야 해요? 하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뭐긴요? 바로 알파벳이죠. 오늘은 스페인어 공부 전에 꼭 알아야 할 알파벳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Vamos! 여러분, 스페인어 알파벳 엄청 쉬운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바로 스페인어 읽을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세 가지만 빠르게 알고 갈게요. 첫 번째, 영어와 알파벳이 구십구 퍼센트 유사합니다. 영어 알파벳에 스페인어에 있는 N이 하나 추가됐다고 보면 돼요. 두 번째, 모음은 딱 다섯 개예요. 이거 어떻게 읽게요? 맞아요. 아, 에, 이, 오, 우. 이거 그대로 읽어주면 돼요. 너무 쉽지 않나요? 세 번째, 스페인어는 된소리를 좋아해요. 까, 따, 빠, 싸 이렇게 한국어로도 너무 쉽게 발음할 수 있는 된소리로 스페인어를 읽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알파벳을 쭉 한번 읽어볼까요? A, B, C, D, E, F, G, H, I, J, K, L, M, N, N, O, P, Q, R, S, T, U, V, W, X, Y, Z. 영어랑 너무 비슷해서 좀 당황스럽지 않나요? 이제 제가 각 알파벳으로 말할 수 있는 단어나 짧은 표현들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단어를 보여드릴 테니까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먼저 아, Amigo, 정답! 친구라는 뜻이에요. 혹시 한 십오 년 정도 전에 샤이니 노래 중에 아미고라고 아시는 분 있나요? 노래가 친구한테 하는 노래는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amigo, 스페인어로 친구입니다. 다음 B. Buenos días, 정답! 좋은 아침 하는 인사 표현이에요. Good morning처럼 스페인에서 밥 먹듯이 쓰는 인사 표현입니다. 뒤에 día는 de에서 한번 마저 볼게요. C. 이건 좀 어려웠죠? <laughs> C인데 꼬 발음이에요. 우선 ¿Cómo estás? 라고 발음하고 잘 지내? 어때? 이렇게 안부를 묻는 표현입니다. Buenos días, ¿cómo estás? 이렇게 붙여서도 정말 많이 사용해요. C는 모음 아, 오, 우와 만나면 쌍기역 소리가 나서 까, 꼬, 꾸로 발음해요. Casa, 이 단어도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집인데 casa, 까 발음이 납니다. 자, 근데 모음 에, 이를 만나면 번데기 소리가 나요. 스페인어로 고마워, gracias 할 때 C 아니고 C인 거 주의해 주세요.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C, H 이렇게 항상 붙어있는 애들이 있어요. 얘는 스페인어 알파벳 공식 자음으로 포함되진 않았지만 C, H 알파벳도 매우 많고 치 소리가 납니다. 자, 우리가 되게 많이 먹는 간식 churros, 스페인 대표 간식인데요. Churros 이렇게 C, H 철자를 써서 추 발음을 해줍니다. 네. Día 정답이에요. 자, 아까 봤던 Buenos días에서 día와 같은 단어고 날, 하루, 일, 영어의 day에 해당하는 단어예요. 에. Estoy bien. 나 괜찮아. 잘 지내라는 뜻이에요. 잘 지내? 라는 질문 우리 방금 봤는데 혹시 기억하나요? 그쵸? ¿Cómo estás? 맞아요. 자, 이 질문에 estoy bien 요렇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bien은 잘, 좋다 라는 뜻이에요. F. Feliz Navidad, Merry Christmas 되게 익숙하지 않나요? Feliz Navidad. 우리 십일월 말부터 이 노래 플레이리스트에 넣어두잖아요. 스페인인 거 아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요. Feliz는 행복한, Navidad은 크리스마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F는 영어의 F처럼 발음해야 됩니다. F. 요거 주의하면서 같이 Merry Christmas 한번 해볼게요. Feliz Navidad. G. Gracias. 너무 쉬웠다, 그쵸? G가 이렇게 자음과 만나는 단어 맨 앞에 있으면 기역 소리를 내는데 이 알파벳의 이름은 사실 G, 목을 긁는 소리를 내줘야 돼요. 자, 아까 C처럼 모음 아, 오, 우와 만나면 기역 소리를 내주고 모음 에, 이를 만나면 목을 긁는 히읗 소리를 내줍니다. 자, 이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Gente, 맞아요. 자, 사람들이라는 뜻이고 모음 에를 만났으니까 목 긁는 소리를 내주면서 gente라고 읽습니다. 자, 처음엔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반복해서 한번 연습해보세요. H. Hola, 안녕. 요것도 이미 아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요. 스페인어에서 hache는 묵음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홀라가 아닌 올라로 발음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 Isla, 어렵지 않았죠? 섬이라는 뜻이고 영어의 island랑도 비슷하게 생겼네요. 단 스페인어는 철자 그대로 다 읽어주면 됩니다. Jota. Jamón, 자몽 아니죠. 자, 요즘 한국에서도 하몽을 많이들 먹는 것 같더라고요. 식당에서 메뉴판에 스페인어 혹은 영어로라도 이렇게 쓰여있으면 한번 잘 봐보세요. Jota라는 철자로 쓰여 있을 거예요. 스페인에서 얘를 jota라고 하고요. 헤처럼 목을 긁는 소리를 내주면 됩니다. 까. 키위, 맞아요. 자, 우리가 아는 그 키위인데요. 키가 아니고 스페인어는 된소리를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키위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사실 까는 스페인어에서 외래어를 말할 때 사용하는 철자여서 진짜 스페인어 어휘로는 까로 시작하는 게 없어요. L.
Luna. 맞아요. 자, 달이라는 뜻이고 우리한테 되게 익숙한 단어인데 영어 아니고 스페인어입니다. 스페인어를 보면 L가 두 개 붙어서 L, L, A 이렇게 생긴 애들도 꽤 많이 있는데요. 얘도 C, H처럼 공식 자음은 아니지만 스페인어에 꼭 필요한 자음 중에 하나예요. E, E라고 발음하고 한국어에 야, 요, 유 요런 소리를 낸다고 보면 됩니다. 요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맞아요. 마요르카. 한국인들한테 되게 인기 있는 관광지인데 잘 보면은 에예, 요 요렇게 철자가 쓰여져 있죠. 이제 왜 이렇게 쓰는지 아시겠죠? M. Muy bien, muy bien. 자, very good이라는 뜻이고요. bien은 우리 아까 봤죠? 좋다. 그리고 muy는 매우라는 뜻입니다. 제가 강의에서도 정말 많이 쓰는 말이에요. 저 말고도 스페인어에서 많이 들리고 많이 써먹을 수 있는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세요. Muy bien. N. No. 자, 영어의 no처럼 스페인어도 똑같이 no가 있고요. 발음도 생긴 것도 뜻도 다 똑같아요. No. Ñ. España. 자, 맞아요. 스페인이 스페인어로는 España잖아요. 여기에 바로 이 eñe가 들어가 있답니다. 자, 어렵게 생각할 게 없는 게 니은 소리가 나는 N 위에 뭔가 붙어 있는 거니까 냐, 뇨, 뉴 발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 oye, 예, 야 이렇게 누군가를 부를 때 쓰는 표현이에요. 자, 우리는 오가 항상 오 소리가 난다고 했고 얘도 이응 소리가 나는데 요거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P. Por favor. 제발 please라는 뜻이에요. 여기 por 아니고요. 된소리로 por입니다. Favor 여기는 F의 발음을 살려서 fa 발음 내는 것도 주의해 주세요. Q. Qué. 맞아요. 자, 무엇이라는 의문사인데요. 뭐, what? 무슨 말이야? 이런 뉘앙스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처음 보신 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던데 사실 스페인어에서 모음은 다 그대로 소리를 내주니까 꾸에 아닌가요? 하는 분들도 많아요. 사실 꾸에 꾸이 발음은 예외여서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깨, 끼 이렇게 철자랑 발음에 좀 주의를 해줘야 됩니다. 예외예요. 대신 다른 모음 조합은 없고 항상 이렇게 깨, 끼 두 가지 조합만 있다는 거. R, Real Madrid. 자, 스페인어의 시그니처와도 같은 R 발음입니다. 사실 R라고 다 떨어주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real처럼 맨 앞에 철자가 들어가 있거나 perro, 얘는 강아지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중간에 두 개가 같이 있으면 떨어주면 돼요. 바르셀로나는 잘 보면 R가 가운데 하나만 들어가 있잖아요. 이땐 떨지 않고 바르셀로나라고 깔끔하게 읽어주면 됩니다. S, C, 응, yes에 해당하는 표현이죠. 자, 하나만 더 볼까요? Sol, 태양이라는 뜻이고 sol이라고 읽어요. 스페인어는 된소리를 좋아하니까 시, 솔 아니고요. Si, sol, te, Te quiero. 정답, 사랑해 라는 뜻이고요. 이 표현도 아시는 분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te 아니고 te, quiero 아니고 quiero로 된소리로 발음하는 거예요. U, uno, 숫자 일입니다. 모음이니까 우 발음 그대로 살려주면 되고요. 혹시 그럼 숫자 이, 삼도 알고 있나요? 맞아요. Uno, dos, 그리고 tres. V. Vamos. 축구할 때 많이 쓰기도 해서 이 표현도 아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영어의 V처럼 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비읍 발음해주시면 됩니다. Vamos. W. Wifi. 와이파이 아니죠. 우리 W 사실은 까처럼 외래어에서 주로 쓰는 철자예요. X. Exacto. 자, 살짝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정확한이라는 뜻이에요. 보통 쌍시옷 소리를 내는데 X 역시 첫 글자로는 많이 쓰지 않고 이 단어처럼 앞에 모음을 두면 기역 소리를 내기도 해요. 이거 하나만 더 읽어볼까요? 메히코 맞아요. 사실 멕시코인데요. 이거는 예외 발음이어서 멕시코의 진짜 발음은 메히코입니다. 예외니까 이건 이거 통째로 외워주시면 되고, 당연히 멕시코 사람들도 멕시코라고 해도 알아듣지만 스페인어로는 메히코, 메히코 여행을 앞두고 있다면 알아두는 게 좋겠죠? 예, yo. 맞아요. 쉬웠죠? 나라는 뜻이고요. 얘는 이응 소리, 보통 요, 야, 유, 예 이런 모음 소리를 내줘요. 마지막 세타, 사라. 자라 아니고요. 사라입니다. 세타 역시 번데기 소리나 아니면 중남미에서는 쌍시옷 소리를 내는데요. 이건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네요. 스페인에서는 주로 번데기 소리를 내기 때문에 자라, 요거는 스페인 브랜드죠. 사라라고 읽어야 맞는 발음입니다. 오늘 저와 이렇게 스페인어 알파벳 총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이제 좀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알고 있던 스페인어 단어도 많지 않았나요? 이제 기본기를 탄탄히 쌓아봤으니까 스페인어 마스터 한 걸음 좀 더 가까워지셨습니다. 오늘 배운 알파벳들 계속 평소에 암기해주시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엔 숫자 읽기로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asta luego!